네, 여러분 씨큐알에스에 대해 아시나요? 씨큐알에스란 읽기와 쓰기 요청을 분리해서 관리하는 어, 프로그래밍 구조입니다. 프로그램에 대해서 요청을 할 때 요청은 크게 두 개로 나뉘는데 하나는 읽기, 즉 데이터 조회이고요. 또 쓰기, 즉 데이터 수정을 의미합니다. 씨큐알에스에선 이 둘을 조회는 query, 수정은 command라고 정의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씨큐알에스는 어, 영어 약어 그대로 표현을 하면 command query, command와 query를 responsibility, 책임을 segregation, 나눈다. 그래서 둘의 책임을 나눠서 구조화하는 프로그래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폴더 구조인데요. 여기에 소스에 들어가서 이 오더라는 하나의 주문 도메인을 만들 때 여기에 보시다시피 command와 query를 나눴죠. 이런 식으로 나눠주는 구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명령, 쓰기 관련된 폴더 안에는 뭐 주문을 생성하거나 삭제하거나 아니면 수정하거나 하는 데이터를 쓰기, 어, 수정해주는 명령이 들어가 있고요. 조회하는 쪽은 이쪽 query에다가 모아놓는데요. query는 말 그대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것만, 네, 그거만 이쪽에 관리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 관리하는 걸 어, CQRS 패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 나머지 하단에 있는 부분은 일반적인 backend의 구조들이니까 이것보다는 씨큐알에스에선 이 두 가지 패턴이 중요하다 라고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읽기와 쓰기를 분리해서 쓰지 않았을 텐데 왜 바꿔야 하고 또 왜 CQRS 패턴을 써야 하는가에 대해 좀 더 알아볼게요. 분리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데요. 마이크로소프트 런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읽기와 쓰기는 매우 다른 성능과 확장성 그리고 요구사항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둘을 나눠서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요. 둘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읽기 요청은 쓰기 요청보다 훨씬 많습니다. 예, 대부분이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읽기 요청의 경우에는 비슷한 정보를 계속 주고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캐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쓰기 요청은 다르죠. 쓰기 요청은 캐시가 안 되고요. 요청 자체도 읽기 요청보단 적죠. 하지만 데이터를 진짜 엄밀하게 잘 일관성 있게 보내줘야 하고 권한도 검사를 해줘야 합니다. 그런 식으로 쓰기 요청의 경우에는 읽기 요청과는 조금 성질이 다르다라는 점을 저희가 느낄 수 있어요. 조금 더 쉽게 이해하고 싶어서 저는 어, 실생활에 대한 예시를 하나 찾아봤는데요. 실생활에서 CQRS 패턴과 비슷하게 돌아가는 곳을 저는 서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먼저 그러면 과거의 서점을 한번 볼게요. 과거의 서점은 CQRS 패턴답지 않게 돌아갔습니다. 예를 들어 구매와 도서 문의 두 가지 작업이 있다고 할게요. 그 중에 구매는 저희가 데이터 쓰기에 가까운 행동이죠. 그래서 command라고 치고 도서 정보 문의는 어, 이 도서 있나요? 이 도서 어디 있나요? 이런 거는 조회에 가까우니까 query라고 칠게요. 이것 두 개 모두 어, 이제 점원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두 요청이 엉킬 때도 있고요. 또 주문이 많으면 책 검색 요청이 어려운 것처럼 이 두 가지를 점원 혼자서 관리하다 보니까 나눠가지고 서로 확장성 있게 관리가 안 됐죠. 뭐 작은 서점의 경우는 괜찮겠지만 이제 사람이 많아지거나 하면 업무에 차질이 생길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단순 조회 업무와 물품 구매 업무의 성질이 다른데 여기선 과거는 이걸 나누지 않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현재 서점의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도서 검색, 즉 요걸 query 작업이라고 할 때 그걸 그냥 서점 안에 있는 그 기기를 사용해서 본인이 직접 검색을 하죠. 그래서 굉장히 쉽게 처리가 되고요. 구매나 환불 같은 데이터 쓰기 아니면 뭐 데이터 수정 업무들 같은 경우에만 점원을 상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압도적으로 도서 검색을 하는 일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 서점에 가면 도서 검색을 저는 사용을 하는데요. 어, 그렇다고 매번 사진 않거든요, 책을. 그래서 도서 검색을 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구매 환불보다 훨씬 어, 요청도 많았고 조회하는 기기가 생기기 전에는 굉장히 좀 불편했던 경험들이 있는데 최근에 교보문고 막 이런 것들은 조회할 수 있는 기기들이 잘 마련되어 있어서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점의 경우 이제 요청이 많은 조회 업무는 전산화 시켰고 엄격하게 이제 구매를 상대해야 될 경우에만 사람이 하는 방식으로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조금 이해가 더 잘 될까요? 어, 물론 최근에는 이제 서점도 달라지고 있는 추세지만 요거는 이제 도서관에 반납하는 기기인데요. 서점도 구매 키오스크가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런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어, 여러분들이 CQRS 패턴 이해를 하시기엔 도움이 되는 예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 줄 요약을 해볼게요. 씨큐알에스가 뭐냐? 라고 앞으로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물으신다면 씨큐알에스는 업무를 분리해서, 즉 업무를 command와 query로 분리해서 각각의 성질에 맞게 관리해 주는 걸 뜻한다. 그리고 그 분리 기준은 읽기와 쓰기, 즉 command와 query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